레드카펫 위로 우리 씨스타 분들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. 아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 너무 아름다우신 우리 네 분. 자, 가운데 표시된 부분 가운데로 해서 예, 자, 반걸음만 앞으로 좀 나와주시면 예. 예. 자, 감사합니다. 자, 한류 드림 콘서트입니다. 하- 가운데 보시면서 한류 파이팅 포즈 한번 부탁드릴게요. 한류 파이팅, 한류. 하나, 둘, 셋, 파이팅!
We the B E S T 씨스타. 안녕하세요, 씨스타입니다. You, you, 나 어떻게 무시하고 널 놓치면 난 안 돼. 사랑한다고. Baby, I love you. Okay, let's talk about love. 모두 휘파람을 불며 나를 무시라고 했던 남자들 이제 모두 안녕. 내 애교 섞인 목소리 이젠 오빠만 부를래. 오빠야 좋아 좋아 내가 사랑에 빠졌나봐. 너 때문에 그래 먼저 말하기 싫은데 내 입가에